자, 오늘은 CUC 클래셔 유나이티드컵 3라운드. 지금 상대방 클랜이 더 클라와 클랜하고 더 레전드 한국 클랜의 경기입니다. 얘네는 국적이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9시 쪽에 화염 투척기 넣어줬습니다. 소리가 좀 큰데. 모놀리스는 못 때리거든? 뭐 때릴 순 있겠지만 먼저 터지지. 뭐지? 해골 하나 써주면은 좀 이해가 가겠는데 해골도 안 썼어. 그리고 6시 쪽에 퀸이라 합니다. 분노 깔아가지고 퀸 잡고. 예티가 근데 모놀리스를 잡네. 이거 애초부터 노린 건가? 화투가 터져도 모놀리스만 잡으면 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 그거는 결과가 말해주겠죠? 이 공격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예리마이트가 밑에 있는 마법스타워도 잡아줬어. 근데 퀸 좀 아프거든? 분노 하나 더, 좀 앞쪽에 깔아야지. 야, 이거 힐러 공격 안 당하나? 자, 투바퀴 한번 얼려줍니다. 방출기가 한번 밀어주면 공격 안 당하겠지? 유니콘 때린다. <laughs> 유니콘 때리네. 근데 이거 언제까지 퀸이라는 거야? 자, 드래곤 라이더 이제 들어갑니다. 아니, 잠깐만. 홀은 여기 내 멀리 있는데 시즈 머신 이미 썼고 드드라를 3시 쪽에 넣으면 이거 홀 누가 잡냐? 로챔도, 로챔을 홀 쪽으로 넣었네? 근데 홀 쪽에 석궁 있는데 뭐지? 자, 마법은 많아요. 투명 깔아줘야 되는데 로챔한테. 일단 로챔 스킬은 나갔고요. 로챔 투명 안 까니? 일단 얼려주고. 투명 안 까니? 어이구 투명, 어이구 이거 투명 됐네. 투명 하나 더 있어. 어이구. <laughs> 어이구 이 친구 보소. 간땡이가 배 밖에 나왔구만. 로챔으로 홀을 잡는 설계를 할 수도 있긴 한데 너무 마법 낭비가 아닌가. 차라리 잉선 놓고 무적을 쓰던가. 화투를 뭐 모놀리스 정리하려고 넣었는데 어쨌든 뭐 이별은 들고 왔네. 경기 시작하자마자 끝날 뻔했는데 보통 이제 한국 클랜하고 경기를 하게 되면은 제가 편파 중계를 하는데 이건 뭐 편파할 그게 없네 지금.
자, 퀸이 아래쪽 멀티 하나 잡고 워든 죽었고 위쪽 멀티 하나 더 잡아주면서 78%로 마무리됩니다. 더 레전드 한국 첫 번째 공격은 복제랑 투명 3개 있는 거 보니까 뭐 슈미 복제인 것 같고요. 일단은 3시 쪽하고 11시 쪽을 미리 정리합니다. 방출기를 오른쪽으로 부는 걸 정리했거든요. 그러면은 독수리 타워 쪽으로 드래곤이 가겠네. 올골 지금 두 마리 바로 넣어가지고 바바킹 아처퀸을 3시 투석기에 넣어줍니다. 역시 1시 쪽으로 들어가요. 근데 올골을 두 마리를 같이 넣었는데 운이 좋게 투석기가 두 마리를 같이 때리는 게 아니고 한 마리만 때렸어. 이게 모놀리스 위에 떨어져서 이제 슈미 복제해야 됩니다. 자, 모놀리스 위에 떨어졌고, 아이고 토네이도! 투명 밑에 깔아야 돼. 투명! 자, 홀 정리됐는데 홀 정리하고 슈미가 좀 터졌죠? 아, 모놀리스 잡아줘야 되는데. 아! 자, 슈미 복제 쪽에서 약간 변수. 아, 이거 클랜성까지 잡아. 아, 이미 얼굴이 나와서 상관없구나. 자, 바바킹도 타겟팅 돼가지고 모놀리스한테 죽었고 부활했네요. 모놀리스 한번 얼려줍니다. 로챔도 투입했어요. 근데 저기 지금 상대 로챔하고 바바킹이 너무 무섭다. 저 위에 마법은 없단 말이야. 아, 이거는 지금 드래곤이 자, 독을 깔아줬지만 체력이 얼마 없어가지고 로챔 못 잡았고, 로챔도 로챔을 만나가지고 스킬 빠지자마자 금방 죽을 것 같습니다. 퀸이 바깥쪽으로 돌면서 퍼센트를 좀 올려야 될 것 같아. 이거는 뭐 결과론적인 얘기지만 슈미가 나왔을 때 토네이도 트랩이 바로 나왔거든. 그러면은 아싸리 홀을 먼저 가려가지고 주변을 잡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홀을 잡아내는 대처가 들어갔으면은 더 좋은 결과가 나왔겠네. 근데 그 대처를 하기가 쉽지가 않아. 딱 눈 크게 뜨고 이제 보고 있다가 토네이도 나온다 싶으면은 홀을 먼저 가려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지. 자, 그래도 퍼센트는 우리가 높다. 여기서 이제 스킬을 스킬. 자, 스킬 쓰고 3개만 더 잡자. 자, 잡아냈고 내전탑 하나 더 가능? 하나 더 가능? 가능. 아처타워도 가능? 가능. 86%. 야, 영혼까지 끌어모았다. <laughs> 상대팀 두 번째 공격. 지금 시작하자마자 워든을 넣었는데 대공포한테 쳐맞고 있었어. 일단 무적을 써가지고 슈아 복제를 하라고 하나요? 어디까지 가는 거야? 독수리 타워방에 떨어집니다. 도둑고블린이 나왔는데 도둑고블린하고 슈퍼아처가 나왔어. 도둑고블린이 지금 벽을 치고 있거든? 투명으로 가려져가지고. <laughs> 클랜성? 클랜성까지 잡아줬네.
오, 이거 얼굴 어그로 끌려서 따라간다. 아, 근데 이제 안 끌린다. 자, 지금 센터 쪽이 마이마이 날라갔다. 로챔 돗자리도 날라갔고요. 이거는 근데 신기한 게 슈아를 하고 난 뒤에 뭐 슈바를 넣든 1타 한 바퀴를 돌리든 뭐 하나만 하지 뭐 일드 두 마리는 왜 뽑아온 거야. 자, 워든이 얼굴 잡아내고 있고 1타를 그냥 4마리를 넣어주더니 바바킹도 넣고요. 헤드헌터는 안 챙겨왔네 이 양반. 닉네임도 정체를 알 수가 없구만. 그리고 일단 퀸이를 하는데 <laughs> 아처타워가 힐러 한 마리 꽂혔어 지금. 그리고 바바킹 스킬 써서 일드 두 마리는 또 길정리용으로 넣네요. 그럼 퀸은 홀방으로 안 들어가는 게 설계인데 홀방으로 들어갈 것 같거든. 자, 그리고 이제 로챔이 투입이 됐습니다. 이게 무슨 공격이야? 아니 뭐 하나만 하지 왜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하냐. 자, 월부가 일단 근데 잘 들어갔어. 토네이도 트랩 때문에 오른쪽 거만 열렸어요. 아니 그래 뭐 잘했다 이거야. 근데 지금 여기 한쪽 투석기 라인 어떻게 정리하려고. 지금 정리운이 법사 한 마리 딱 있어 지금. <laughs> 아니 수송슈가 이렇게 잘해놓고 이걸 이렇게 말아먹어? 자, 빨콩 계속 올라오면서 힐러 다 죽겠다. 자, 힐러 다 죽었고 퀸도 스킬 써서 일단 아처퀸하고 투석기 잡았는데 뭐 이대로 끝나겠죠. 석궁한테 타겟팅 되면 퀸 죽습니다. 뭔가 이제 상식에서 벗어난, 틀에서 벗어난 그런 공격이 아닌가. 뭐 수송 슈아가 슈아보까지는 뭐 이제 뭐 다들 아시는 전략인데 뭐 1타랑 일드 두 마리랑 뭐 하여튼 희한하게 가네. 이게 무슨 리그죠? 코미디 리그인가요? <laughs> 이런 공격도 있네요. 피닉스가 살아가지고 석궁을 때리긴 하는데 잡지는 못하겠다. 한국 두 번째 공격, 퀸힐라벌 조합 들고 왔고요. 3시 쪽에 퀸이랍니다. 싱글이 앞에 있거든요. 모놀리스랑. 일단 해골은 없어. 싱글 모놀리스 두 개니까 해골 하나 써줄 법도 한데 여기서 뭐 투명이라든가 아이스, 아, 비행선으로 잡으러 가는데 비행선이 모놀리스 싱글 사이에 떨어지는 게 베스트인데 어쨌든 예리마이트가 모놀리스를 오 잡았어. 오, 그리고 헤드헌터를 이제 넣어야 됩니다. 좋습니다. 비행선으로 정리하려고 해골 마법을 안 챙기셨네요. 그리고 퀸 쪽에 분노, 헤드헌터가 퀸을 때려줬기 때문에 다행히 퀸 살아났고, 근데 퀸이 일단 내려갑니다. 뭔가 저 사이로 들어가야 되는 게 설계 같기도 한데 일단 월부 들어가고요. 벽이 좀 열렸어.
아직 마법 많아. 바바킹 넣어주고. 그리고 월부가 하나 더 들어갑니다. 자, 껌코, 토네이도가 오히려, 방금 토네이도 나온 게 오히려 좋았던 것 같다. 월부 지나갔으면 벽이 안 열렸을 뻔했는데, 오히려 지금 홀방 좀 더 크게 열렸고요. 퀸이 들어갈 수 있어. 근데 뭐 곧장 들어갈 것 같진 않은데, 바바킹이 스킬 미리 쓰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고. 그리고 대공포 긁으면서 가야 된다, 바바킹. 그래야 퀸이 들어갈 확률이 높다. 그리고 월부 하나 더 들어갑니다. 오, 그러면 들어가겠다. 아, 역시 대공포 긁고 가. 그렇지, 잘했어. 벌룬으로 대포 하나 잘라주고, 이제 퀸은 홀 쪽으로 어쨌든 가줄 거예요. 바로 안 가도 안으로 들어갔다가 가줄 거고. 자, 이제 라벌 돌아갑니다. 일단 앞쪽에 싱글이라서 좀 부담이 적어. 센터 멀티만 좀 조심하면 되고, 뒤쪽에 투석기까지 홀 한번 올려주고요. 독마법 타워 발동됐네. 이거 홀 한번 더 올려야 되나? 아니다, 그냥 가야겠다. 힐러 살았다. 근데 독마법 타워에 힐러 좀 죽을 것 같고, 일단 무적을 받은 벌룬 한 개가 멀티 위에 올라가 있는데 이걸 잡아줘야 돼. 아이고! 아! 못 잡았네. 자, 마법 많거든요? 마법 많아. 퀸 쪽에 분노 깔아준다거나 퀸 스킬 쓰면 되겠다. 그럼 로챔 잡을 수 있고, 로챔 스킬도 있어. 약간 이거 벌써부터 세레모니를 생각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laughs> 자, 호그라이더 하나 챙겨온 거를 넣어가지고 임페를 정리하고 석궁하고 대포 올려서 마무리 지어줍니다. 지금 분노, 투명, 독, 아이스. 봐봐요. 네, 제 말이 맞죠? <laughs> 세레모니를 생각하고 계셔가지고 마법을 안 쓴 겁니다. 정찰을 할 수 없는 클랜의 세 번째 공격입니다. 드드라 조합이고요. 3시 쪽에 화투를 넣어줬어요. 근데 이거 뭐 아차타워 잡고 이거 잡으면은 지금 얘 체크 유닛도 하나도 안 가지고 왔거든? 지상 유닛? 그럼 이 석궁한테 걸려 바로 죽는 거 아니야? 그러네. 얘는 바바킹 펫이 없습니다. 바바킹이 혼자 사나봐. 펫을 안 키우네. 자, 그리고 뭐야? 용파트를 12시에 넣었는데 바바킹이 모놀리스한테 걸려서 바로 스킬이 빠졌고, 화투 쪽에 길드를 한 마리 넣었는데 죽었고, 일단 로챔은 잡겠다. 로챔이 벌룬 잡다가 벌룬 데스 데미지에 죽었고, 근데 이제 투석기는 못 잡아요. 그리고 분노를 미리 깔았는데 아무도 분노를 안 받고 있고요. 이제 분노를 받습니다.
그리고 독수리 타워를 얼려줬어. 독수리 타워 무서운 건 아는데 얘가 지금 다른 방탄 무서운 줄은 모르네. 분노받은 방탄은 안 무섭니? 독수리 타워는 계속 얼리는데. 자, 홀 잡아냈고요. 독마법은 퀸한테 썼습니다. 자, 이제 로챔은 아까 화투가 정리 못했던 4시 구간으로 들어가고, 독수리 타워가 많이 무섭나봐 이 친구가. 아라곤? 아라곤이 독수리 타워는 상당히 무섭나봐. 계속 걸려주네. 자, 퀸 죽었고 로챔도 슈퍼벌룬한테 걸려가지고 다 죽었어. 52% 이별로 마무리됩니다. 1시에 지금 퀸1 도둑 고블린 바로 하고 바바킹도 바로 들어갑니다. 퀸은 위로 올라가는 게 설계 같은데, 근데 헤드헌터가 퀸 때, 오, 다행히 살아났고. 근데 클랜성 이거 다 나온 거 맞나? 자, 분노 하나 깔아줍니다. 바바킹이 길 정리를 해줘가지고 월부로 뚫고 들어가네요. 올골 두 마리도 나왔네. 워든 석상 걸리기 전에 만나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행이다. 그럼 덜 아프다. 자, 독 깔고 넬름이도 넣어주고 벽도 열어서 바바킹 3시 방에 넣어주고 11시 대포는 벌룬으로 자르고 골드통도 도둑 고블린을 잘랐습니다. 자, 근데 바바킹이 안 들어가는데 로챔이나 잡아야 되겠다. 자, 퀸 쪽에 투명을 깔았는데 스킬이 빠졌네요. 큰일 났구만. 초반부터 빠졌구만. 근데 바바킹이 로챔 안 잡고 그냥 또 지나가네. 쟤는 뭐 다 피해가냐. 자, 이제 퀸이 저장고 잡고 석궁 잡고 홀 쪽으로 들어갈 것 같긴 한데, 저기 빨콩 나오는데? 그럼 더 있을 것 같은데? 무섭다. 그리고 라벌을 돌립니다. 지금 독수리타 뚜껑이 열려가지고 퀸이 계속 막고 있을 수도 없는 노릇이야 지금. 자, 홀을 잡아낸 퀸은 모놀리스한테 걸릴 텐데 이거를 저기 대처가 들어가야 되는데 투명? 분노도 하나 더 깔아야 될 것 같은데 올려주고 비행선이 독수리 타워 위에 떨어졌습니다. 근데 여기 분노 깔아줘야 독수리 타워랑 투석기 양옆에 있는 거 좀 잡지 않을까? 근데 퀸 쪽에 분노를 써줬어요. 아, 안돼. 아, 힐러가 어차피 걸려 있었기 때문에 멀티에 분노는 뭐 지금 이 투석기가 다 날아가긴 했는데, 아, 퀸은 그냥 버리는 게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자, 아이스 한 개 남아있는 상황에서 벌룬이 몇 개 없어.
껌콩. 자, 뭐든 죽어버렸고, 로챔도 여기서 죽으면서 일단 요거는 아이스를 아처타워 얼린다거나 아니면 뭐 얼려가지고 퍼센트라도 좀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5500대 전설 왔어. 오, 뭐야! 아니, 전설에서 사용하는 조합을 가지고 오면 어떡하냐. 마녀골렘 바처 조합 들고 왔습니다. 아니, 뭐 어차피 진 건 알겠는데 뭐 대놓고 그냥 쓰는데? 어? 자, 정체를 알 수 없는 클랜의 네 번째 공격이 시작이 됐는데, 이 친구가 이 정체를 알 수 없는 클랜에서 트로피 점수가 가장 높더라고요. 5500대. 그래서 라벌을 쓰겠거니 했는데, 근데 이 대회는 할로윈 유닛 쓰면 안 되거든요. 근데 그냥 막 들고 옵니다. 그냥 일자 조합. 안 봐도 비디오지. 이거 전설에서도 이렇게 공격 가해 지금. 근데 지금 통발만 센터로 굴러 들어가고 있고 <laughs> 나머지 양옆으로 다 빠졌어. 이거 재밌겠는데. 홀 벌써 열렸고, 이거 홀 누가 잡니? 홀 잡을 친구 있니? 자, 지진 4개가 있긴 하네. 자, 지진으로 일단 벽이 열렸어. 오, 다시 안쪽으로 합류해준다. 오. 그럼 뭐 홀은 잡겠지? 그리고 로챔 들어갔고. 이게 전설에서도 이런 식으로 공격해가지고 지금 날로 먹고 있다니까. 5500까지. 자, 퀸 스킬 빠졌고. 자, 투석 깨올리고 잡고. 빅보이가 확실히 3마리씩 소환이 되는 게 사기야. 마녀골렘 죽었는데, 마녀골렘이 죽었는데 마녀골렘이 3마리 더 나오는 격이야. 어? 좀 극단적으로 말하면은. 자, 홀까지 도달했고. 근데 이거는 아무리 마녀골렘이지만, 아무리 버프를 받은 마녀골렘이지만, 마녀골렘 자체는 뭐 버프를 안 받았다마는 빅보이 체력, 공격력이 올라갔지만 이거는 안 되지. 실망스럽구만. 이렇게 들고 올 거면 완파라도 하던가. 완파도 못하고. 이 뭐하는 짓이야 이게 지금. 껐네, 껐네. 자, 이어서 한국 클랜의 네 번째 공격을 보겠습니다. 요거 이제 퀸힐 라벌인데 배틀 드릴 넣어가지고 싱글 임페방을 정리했고요. 바바킹도 넣어서 싱글 임페방으로 보내주고, 아처퀸은 독수리 타방에 들어왔습니다. 슈퍼 얼브 두 개가 더 있는데 요 클랜성 벽 열어줄지가 좀 약간 애매하거든요. 여기 뭐 폭탄 타워도 있고 하기 때문에 바바킹이 저기를 빨리 정리해줘야 돼. 그럼 월부가 들어갔을 때 좀 열어줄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싱글까지 잡아내면 완벽하긴 한데 바바킹. 자, 이제 월부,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좋아, 좋아. 근데 이제 그 뒤벽까지는 좀 힘들어 보이거든요. 여기까지 뚫어주면은, 여기까지 뚫어준다고? 이 집 월부가 잘하네. AI가 이 집 월부가 좋네. 저기까지 뚫어주네. 보통 요 밖에 벽 박을 텐데. 야, 이러면 이제 퀸이 홀까지도 때릴 수 있어. 그리고 이제 라벌 돌아갑니다.
근데 이거 아이스 써야 되는데 이거 투명, 어우. 자, 퀸 잡아냈고, 홀 잡고 있고요. 한시 쪽으로 라벌 돌아갑니다. 근데 퀸 스킬을 누르긴 눌러야 되겠다. 퀸 스킬 눌러서 로챔까지 잡아야 돼. 근데 힐러 한 마리밖에 없는데 분노를 썼어. 그래도 퀸이 지금 이제 막고 있는 방타가 없어서 체력이 좀 차긴 하겠네요. 그리고 라벌 쪽에 분노 또 깔아줍니다. 헤드헌터로 상대 바바킹 잡았고 투석기 올려주고요. 아직 마법 2개 남았어. 자, 투석기 석궁 한 번 더 올리고 여기 분노 깔아야겠다. 자, 분노 깔아서 갑니다. 나머지 벌룬도 넣어주고요. 야, 이거 퀸 아직도 살아있어. 얘는 죽질 않네, 죽질 않아. 그리고 나머지 벌룬 밑쪽에도 넣어주고 로챔 스킬 쓰니까 끝났네요. 자, 한국 네 번째 공격 완파 들고 오면서 별 2개 차이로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자, 정체를 알 수 없는 클랜의 마지막 공격은 11드. 10빌드예요. 10빌드. 욕 아니고요. 지금 슈미 복제인지 슈아 복제인지는 모르겠는데 뭐야? 뭐 시작하자마자 바바킹하고 워든하고 비행선을 넣어주네. 얘네 참 공격 방식이 특이해. 어? 바바킹은 뭐 투석기방에 들어가는 거고. 일단 슈아 복제가 들어갈 것 같죠? 아, 슈미 복제네. 오, 일단 토네이도 트랩 빨콩 안 나왔어. 일단 홀드 바로 타겟팅 해가지고 잡아낼 수 있고. 자, 이제 바바킹 스킬 쓰면 투석기 라인은 잡히겠지? 자, 홀 잡아냈고. 근데 마지막 투명, 예, 위에 투명. 오, 임페하고 석궁 다 잡았고. 밑에 있는 임페, 왼쪽에 발콩 있었구나. 분노마법 타워랑 임페 아래쪽에 있는 건 못 잡았습니다. 어쨌든 바바킹이 투석기 정리해줬어. 그러니까 봐봐, 얘네는 참 공격 방식이 특이해. 이거 봐, 퀸만 넣으면 되지 왜 일드랑 같이 넣는 거야? 대공포한테 괜시리 맞게. 맞는 걸 좋아하나? 자, 3시 쪽에도 로챔하고 일드 한 마리씩 넣어줍니다. 뭐 이거 뭐야 이거, 뭐 영웅 한 마리에 일드 한 마리씩 넣어주는 거 뭐 컨셉이야? 그리고 바바킹이 앞에 있는데 로챔을 걷다 놓으면은 로챔 죽으라는 거잖아. 자, 그리고 나머지 일드가 센터 쪽으로 들어갑니다. 참 진짜 정체를 알 수가 없죠? 이렇게 공격하는 클랜은 나 단 한 번도 못 본 것 같은데. 여러분들 창의력을 키우세요. 어? 이렇게도 공격이 가능합니다. 근데 12시 투석기 안 날라갔어. 이제 뭐 슈미 복제든 슈아 복제든 뭐 하고 난 뒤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슈바를 계속 넣어주던가 뭐 일타 놓고 한 바퀴 돌린다던가, 어? 뭐 그렇게 하지. 일드를 가져오는 이런 공격은 없거든. 응?
오늘 제가 한참 멀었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런 공격은 상상도 못 해봤어. <laughs> 자, 이제 한국 마지막 공격은 갑자기 아이패드도 감동을 받았는지 갑자기 마탱이 가버렸네요. 지금 일단 6번 게일지진 써가지고 모놀리스랑 방타 여기 정리하고 이제 퀸 1파트를 하고 있습니다. 비행선으로 아처퀸 쪽을 또 정리해줬고 한쪽 투석기 라인 정리했죠? 곰콩이 힐러가 죽었는데 일단 홀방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 투명 마법도 발동될 거거든? 근데 발동되기 그냥 냅두는 것도 나쁘지 않아. 지금 어차피 마법도 없어. 근데 이거 홀 잡을, 잠깐만, 이거 좀 빨리 들어간 거 아니야? 자, 그래도 벌룬이 같이 좀 때려주니까 괜찮겠다. 자, 잡아냈고. 자, 이제 호그라이더를 넣기 전에 바바킹이 들어갑니다. 3시 투석기방에 들어가고 호그라이더는 11시 쪽으로 들어가요. 동마뱀과 헤드헌터가 바바킹 잡아줄 것 같고 바로 무적. 자, 퀸 스킬은 일단 빠졌습니다만은 근데 마법이 없네. 확실히 6번에 들어가는 조합은 마법이 너무 부족해. 그리고 워든이 지금 퀸을 잡아버렸어. 자, 바바킹이 투석기방을 정리해줬고 지금 남은 호그를 밑에 쪽에 넣어가지고 힐러가 붙었어. 오, 좋다 좋다. 이거 로챔 스킬 아직 있거든? 자, 힐러가 붙어있어서 워든 석상도 잡아줄 것 같다. 자, 잡아주고 살아남은 호그랑 로챔이 합류해줘가지고 오, 완파다. <laughs> 한국 마지막 공격도 완파 들고 오면서 13별로 완파 3개로 마무리 짓습니다. 자, 이렇게 한국이 정체를 알 수 없는 클랜을 만나서 승리를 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저 더 레전드 분들 고생하셨고요.